741번 풀겠습니다. 이 문제 역시 미지수 세우고 식 세우고 방정식을 풀고 답 고르기 과정을 거쳐서 풀겠습니다. 미지수 세우기 할 때요. 저는 이제 나이 문제는 표를 그릴 거기 때문에 시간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사람이 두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제 해보겠습니다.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 합은, 근데 이거는 뭐 굳이 표까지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현재 어머니 이렇게 있을 때요. 어머니가 있고 딸이 있죠. 근데 어머니 나이를 뭐라고 할까요? X세라고 하고요. 딸 나이를 Y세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미지수를 세운 거죠. 어머니 나이를 X세, 딸 나이를 Y세라고 하자. 현재. 그러면 2단계 방정식 세우기 시작하겠습니다. 방정식을 세우겠습니다. 나이의 합은 45세이고, 그러면 X와 Y를 더하면 45세이고, 나이의 차는 둘이 빼면 27세입니다. 이렇게 식을 세웠지요. 그러면 3단계 가겠습니다. X 더하기 Y는 45고요. X 빼기 Y는 27이니까요. 둘이 더하면 2x는 72가 되겠죠. 그래서 X는 36이 되고요. Y는 36에다가 그쵸 9를 더해 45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어머니와 딸의 나이를 이제 마지막으로 문제에 맞는 답을 고르는 거니까요. 현재 어머니 나이는 답을 쓰시겠습니다. 36세고요. 딸은 9세, 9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뭐 몇 년 후 이런 거 안 나오고 그냥 현재 나이에 합과 차 가지고 풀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겁니다. 네, 742번 다음에 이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